Hello everybody. I'm from India. Would you like some curry? Alright, we are all ready.
개별 선발.
Let's have a fun. What the fuck? 형 뭐뭐 있어요?
이게 뭐야? 닉스, 파멸사도,
어?
그림자 주술사, 닉스 암살자, 파멸의 사도?
파멸의 사도? 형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거기서?
이 무슨,
루나 할까? 도끼전사? 이거 swap 가능하거든요? Swap? 어디 보자. 전 도끼전사 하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습니다.
도끼 전사. 도끼가 간다.
Let's all have fun! 야만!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이거 두 개 사나? 기억이 안 나네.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전장으로
What is so funny? What is LOL? What does it stand for?
베고 찍고 달린다.
30초 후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도끼가 돌진한다.
전투가
나를
자,
시작됩니다.
제대로 잡았구나.
도끼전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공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끼 빠진 전투는 전투가 아니다. 자, 도끼가 왔다.
X를 고르실 수 있을 경우는
적을 향하여! 안 봐줄 놈들이 많구나. 운은 내 편이다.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참 쉽죠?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그래서 제가 방금은 이제 쫄아가지고 leash를 실패했는데 이번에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전장으로.
어때요? 참 쉽죠?
도끼가 돌진한다.
이렇게 하시면 CS를 아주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언제까지 이걸 하느냐? 얘네가 여기 올 때까지.
공격!
얘네가 오지 않습니까? 그럼 바로 잡아주세요. 자, 그럼 이러면 퍼스트 블러드 딸 수 있습니다.
순실점.
자, 참 쉽죠? 자, 이렇게 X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다 치워주겠다. <laughs> 빼고 찍고 달린다.
참 쉽죠? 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네. 지금까지 손동주의 X 강좌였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게임. 네, 아주 쉽죠? 자, 지금 이렇게 돈이 800원 정도 모였어요. 그럼 이제 가서 사오시면 돼요. 네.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가서 무엇을 사오시냐? 예, 저 헬스 반지 사오시면 됩니다. 이거 재생의 반지, 아니, 재생의 반지 아니죠. 이거 체력의 반지. 됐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게임 끝났어요.
적을 향하여.
이겼어요, 이겼어. 더 이상 뭐 말할 가치도 없어요, 이제. 게임 끝났어요. 이긴 거예요, 이긴 거. 질 수가 없어, 이거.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덤벼라.
반지도 안 뜨네. 떠야겠다.
도끼가 간다.
자, 이제 다시 한번 creep farming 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도끼 공격! 도끼 전사가 다 접수한다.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아주 쉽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쟤는 저 못 도와줘요. 그냥 X는 그냥 보솔로예요, 보솔로.
앞으로. 도끼가 힘을 얻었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어때요? 참 쉽죠? X 이렇게 파밍하는 법, 유일한 카운터 방법은 그 갱밖에 없어요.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와서 덤벼라.
갱이 오지 않는 이상 솔직히 X는 이거 계속 하루 종일 파밍할 수 있거든요.
적을 향하여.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자, 타워는 저 보내고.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아, 이게 안 좋아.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현재 벌써 파워 파괴했죠? 이제 다른 레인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른 레인 가서 이제 깽판 치시면 돼요. 어때? 참 쉽죠? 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형 샷.
도끼가 간다.
자, 그럼 현재 4분에 뱅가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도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막 하는 거예요. 자, 4분에 뱅가드가 나왔죠? 자, 뱅가드가 나오면 뭐하나 이제 갱 가야죠.
선봉방패.
top을 갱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장으로.
top에 샌드킹이 피가 없는 거 보니까 지금 저희 봇은, 저쪽 봇은 멘붕했어요, 지금. 더 이상 못해요, 게임을.
도끼가 돌진한다.
화나가지고 게임 못해요. 자, 이제 바로 제가 흥했으니까 바로 다음 템 그냥 바로 블링크 대거 가겠습니다.
대고 찍고 달린다.
자, 간다. 일단 신호를 보내고 I'm going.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저 잡네요, 잡네요. 충분히 잡네요. 잡았네요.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잡죠?
맞서봐라.
충분히 잡죠?
도끼가 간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참 쉽죠?
앞으로.
X 좋은 게 그냥 이거 무시하고 가야 돼요. 데미지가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신스란 고개구나.
지금 어쩔 건데?
도끼가 돌진한다.
아니, 계속 여기서 계속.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미니언이 이제 오겠죠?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계속 여기서 creep farming 하시면 돼요, 여기서. 저 레이저 못 빼요, 지금. 지금 이렇게 오면은 내가 걸어주고.
어디 한번 싸워봐라. 도끼 전사가 이런 헐렁한 몸뚱이로 위대한 도끼에 덤비다니.
그럼 나는 이제 하드 캐리하게 되는 그림이 되죠.
내 도끼는
제가 원래 노멀 게임에서 X를 안 한 이유가 너무 재미없어요, 이러면. 너무 치사하고. 못 다가와요, 샌드킹. 뭐 어쩔 건데, 지금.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뱅가드여서 쉽게 못 들어와요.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지금.
적을 향하여 도끼가 널 부른다.
아, 이러면 얘기가 틀려지지? 이러면 얘기가 틀려지지?
자, 전장.
나이스. 아, 이러면 죽네.
빼고 찍고 달린 도끼가 무뎌졌구나.
이러면 죽어야 돼. 이러면 죽어야 돼요. 이건 너무 자만한 거죠. 내가 안 죽을 거란 생각을. 너무 자만한 거죠. 어디 보자. 근데 지금 진짜 잘 커가지고 지금 뭘 가도 흥하는 템이어가지고
내가 복귀했다.
활력의 강화석 저거 히트 포인트 저거 하나 더 가서 네, 피 확실히 늘려주십시다.
앞으로
저 항마사가 잘 큰 건 아니네요.
지금 그냥 수치적으로 따졌을 때 제일 잘 큰 건 저예요. 지금 6분 57분에 템이 너무 잘 나왔죠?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원래 X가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왔을 때 갱을 같이 오시든가 아니면 미니언이 같이 때려줄 때 그때 같이 때려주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원거리 분이 때려주셔야 돼요. 근거리 챔프가 때려주면 오히려 역효과니까.
도끼가 돌진한다.
투명화 먹고 갱 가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화.
45초 갱이니까 top 가면 되겠네요. 딱 top 가면 딱 좋은 사이즈가 나올 것 같네요. 가자마자 Q 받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적을 향하여.
3top이기 때문에. 그리고 top에 현재 저를 잘 보면 레이저랑 불상품 이거 딱, 예, Q 걸면 딱 다 죽일 수 있는 거리네요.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왜 이렇게 느려? 이거 투명화 풀려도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도끼가 간다.
도끼가 간다. 잡았네요.
전장으로.
형 그냥 이거 투명 상태로 쳐요. 투명 상태로 쳐요.
가죽지세. 실력을 증명해봐라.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내 도끼 앞에선 다리 목숨이지.
형 투명 상태로 치면은 데미지 더 들어가요.
본받을 놈들이 많구나.
아시죠?
네, 알겠습니다.
그게 걔 궁이 진짜 쩔음.
내 도끼를 살 돈이로 빼고 찍고 달린다. 실력 좀 볼까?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도끼질 시작! 하하! 운도 좋은 날이구나! 내 도끼가 너를 노린다. 가죽지세! 잡지 마, 보여주마.
나이스. 이러면 저희 둘이가 캐리해야 되는 그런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겁니다.
몸이 처치했다.
닉스 어쌔신이랑 X가 캐리하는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거예요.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지금 이겼어요. 이거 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지면은 저는 도타를 접어야 돼요.
도끼가 간다.
지금 도타한 지 며칠 됐지? 이틀째군요. 이틀째인데 접어야 돼요. 이걸 지면은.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나이스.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으로.
X가 진짜 사기예요. 예. 여러분도 X 하세요.
돈은 잘 받아주마.
도끼가 돌진한다.
자, 이제 템이 나왔으니까 가서 블링크 대거 사고 이제부터 갱을 확실히 더 많이 다닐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도끼 전사가 가는 길엔 죽음뿐이다.
열심히 갈 테니까 방어력 좀 올려주고. X궁이 이제 일격필살이라고 이제 체력이 250 이하면은 250 이하면은 이제 일격필살로 그냥 죽는 거예요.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이거 잘 재셔야 돼요, 하실 때.
신속화.
아니면은 그냥 150 데미지밖에 못 주는 그런 기술이 되는 건데 굉장히 쓸만한 기술이죠. 아, 지금 항마사가 이제 슬슬 컸어요.
앞으로.
미드에서 조용히 있다니. 네, 블링크 대거 샀습니다.
전멸단검.
돈이 되면은 이게 장화도 가고 싶은데 좀 기다렸다 가죠. 지금 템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네. 자, 이제 갱을 다니도록 합시다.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상대방 분들이, 예, 막말로 하자면 너무 좀 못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쉽게 이기는 것 같은데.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와, 샷!
시야. 빼고 찍고 달린다.
베고 찍고 달린다.
화끈하게 쪼개지겠다. 신선한 고기로군. 도끼가 최고지.
저쪽에 그나마 퍼치가 좀 하는 것 같아요.
도끼 전사가 다 접수한다.
적군의 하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적을 향하여.
아, 모래장 나갔네요. 샌드킹 나갔어요. 지금 빡쳤어요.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빼고 찍고 달린다.
뭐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도끼 전사의 도끼를 받아라. 어디 한번 싸워봐라. 앞으로. 도끼 앞에 도끼 신세로군.
알았어, 알았어.
정보. 이연속 설치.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 맛을 봐라.
도끼가 죽기세.
내 자비에 감사합니다.
네.
한 번 쓰러졌다고 패배한 건 아니다.
도끼 전사야, 도끼를 받아라.
저걸 한번 해주고
도끼가 널 부른다. 내 도끼를 살포니로.
빼면 되죠 이제.
도끼가 간다. 적을 향하여.
더블 데미지는 X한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도끼가 돌진한다. 정복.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X는 카운터로 먹고 사는 애기 때문에 더블 데미지는 크게 의미가 없고 차라리 채생금이 더 나은데요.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맛 좀 봐라. 실력을 증명해봐라. 전장으로.
저거 카운터 한 번만 떴으면 좋겠는데.
사람
X가 좀 운빨이 따라줘야 돼요. 약간 이게 카운터가 뜨냐 안 뜨냐에 따라서 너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캐릭터가 이걸로 먹고 사는 애기 때문에 이게 세요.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화끈하게 쪼개주겠다.
이게 계속 떠줘야 돼요. 예.
정당한 대가로군.
이미 흥할 대로 흥했으니까 다음 템은 이제 하트로 갑시다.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좀 정글 좀 돌아주면서 creep farming 해야죠. 중국 도타 해야죠. 중국 도타. 아, 이걸 돌아주면은 정글 돌기 되게 편하죠.
도끼가 돌진한다.
돌아라! 돌아! 돌아! 더 돌아! 돌지 않네. 왜 안 돌지?
베고 찍고 달린다.
레이저가 죽었군요.
도끼가 간다. 도끼 전사가 가는 죽음뿐이다.
사람 감사를 받아주게.
계속 이거 무의미하게 타워 다이브 하면 안 돼요.
돈은 잘 받아주마. 적을 향하여.
저거는 아예 던지는 게임, 저건 던지는 거죠.
어디 마법을 써서 빠져나가 보시지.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저쪽에 아예 멘붕을 해서 던지네요, 그냥. 어디 보자. 그거 얼마더라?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하트가? 3,100원인가?
아, 3,200원이네요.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자, 이제 킬 한번 먹으면 딱 200원 나올 것 같은데 킬 한번 먹읍시다.
전장으로. 내 덤벼라. 공격!
깔끔하죠?
가는구나. 아직 안 끝났다.
아, 이제 200원이 생겼어요. 자, 그럼 이제 아이템 사러 가면 됩니다.
앞으로.
자, 깔끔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게임 하시면 돼요. 게임 쉽죠? 도타가 네, 쉽습니다.
적군의 중부 포탑이
사시고, 자, 이제 돈
빼고 찍고 달린다.
파괴되었습니다.
모으셔서 레시피 사시면 이제 타르라스카의 심장, 예, 하트죠? 하트가 나옵니다. 하트가 1200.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얘가 잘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적을 향하여
X가 생각보다 mana 많이 먹어요. 특히 블링크 대거 나온 순간부터는 진짜 많이 먹어서.
공격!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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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돌아!
내 편이다.
그렇지. 한 번 더!
학살 시작!
돌아! 돌아!
화끈하게 쪼개주겠다. 도끼가 더 날카로워졌다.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앞으로.
퍼지가 못 끌었죠?
도끼가 돌진한다. 도끼가 간다.
자, 이제 레시피가 나올 시간입니다. 전 타르라스카의 심장을 사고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오, 신선한 고기다. 가죽지세.
파죽지세. 저쪽 퍼지가 잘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전장으로.
퍼지가 괜찮긴 합니다. 하, 누가 쓰니. 집에 가서 마나 충전하고 다시 달려봅시다.
좋았어.
자, 이거 집에 그냥 가지 마시고 항상 가실 때 이렇게 다 한번 쓸어버려 가세요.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그래야 이제 동선 낭비가 안 되고
빼고 찍고 달린다. 도끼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여기로 블링크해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도끼가 간다.
이렇게 어때요? 참 쉽죠?
신선한 고기다. 무자비. 무자.
저희 팀도 잘해요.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자, 심장 나왔으니까 내 신발을 뭘로 가냐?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신발 뭐 가는지 모르겠네. 지금 피가 2000이어서 저 쉽게 안 죽어요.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아가니 돌격흉가? 아이. 칼날 갑옷에서 가죠. 칼날 갑옷 재밌게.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저쪽에 평타를 많이 치는 캐릭이 없는데 그래도 재밌게 칼날 갑옷 갑시다. 딱히 제가 갈 게 없어요.
도끼가 흥하는구나. 도끼 공격! 앞으로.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아, 쟤 궁 썼구나.
도끼 전사의 도끼를 받아라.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력 좀 볼까? 나 제대로 잡았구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자. 도끼 전사가 다 전부 죽여주마. 무슨
자,
도끼가 돌진한다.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어떠냐? 적을 향하여 신의 경지. 자, 공격받고 있다. 전장으로.
그죠?
죽기 전에 쉬지
게임
적군의 중부
않는다.
이겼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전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어렵지 않아요. 초보자분들에게 많이 강추드리고, 이번 저쪽이 잘 못해가지고 크게 제가 잘한 거 없으니까
도끼질 시작. 도끼가 돌진한다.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끼전사 같은 캐릭터들은 운이 많이 적용하는 캐릭터 가지고 카운터가 얼마나 많이 뜨냐에 따라서 이게 강해지냐 약해지냐가 많이 되거든요.
전장으로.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이게 얼마만큼 되냐에서 발동 확률이 10%예요.
나를 제대로 잡았구나.
갈 게 없는데.
신의 경지, 지야.
만타 갈까요? 만타? 만타 스타일?
새 도끼를 살 돈이로군.
오케이. 좋습니다. 만타 스타일 좋습니다. 만타 스타일이 좋은 게 아니라 재밌어요. 가면 돈도 많으니까 만타 스타일 갑시다.
손봐줄 놈들이 많구나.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X가 3명이 뺑뺑 돈다고 생각해보십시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X, 참고로 X 분신은 도끼 데미지 안 들어갑니다.
공격!
아, 나 안 밀 건데? 나 여기 서 있을 거야. 나 미니언 먹을 거야. 저기야.
베고 찍고 달린다.
자.
도끼 전사가 가는 길엔 죽음뿐이다.
돌아. 안 죽죠? 웬만하면.
적을 향하여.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가 간다.
나 지금 컨트롤 실수했는데.
도끼가
아, 미치겠다. 계산하게?
도끼 전사가 돌아왔다. 진짜 전투는 전쟁의 소용돌이를 일으켜볼까?
방금은 너무 장난식으로 하다가 좋았네요.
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전사 재밌습니다. 많이 하세요. 아, 나 얘로 갈 수 있는 게 뭐야? 뭐가 있지? 만타 스타일 카드 예능. 아, 구인수?
적군의 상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링킹 갈까요? 링킹 좋아 보이는데? 저 링킹 갑시다.
적군의 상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가 간다.
잠시
지금 강간 모드여서 강간 모드를. 아, 맞는 말이야.
도끼가 더 단단해졌구나.
자, 이건 두 명이 가서
죽기 전엔 쉬지 않는다.
나가지고
나를 제대로 잡아.
이렇게 중간에 channeling 끊어주면 돼요. 방금 섀도우 샌드킹이 궁 쓰려고 channeling 할 때 그때 바로 끊어주면 됩니다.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지 말고.
전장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끼 전사가 달려간다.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티 저기 안에서 어떻게 한번 끌어가지고 이걸 하면 되죠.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억될 것이다.
증거줄 놈들이 많구나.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술한 고개구나. 앞으로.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이 나는 것 같은데?
도끼가 돌진한다.
구경합시다.
다이어가 승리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